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12월 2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7품종을 준비해 봤습니다. 명명품 5종과 그리고 무명품 2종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 두화소심 1호라입니다. 2번 두화소심 1호라입니다. 3번 황금소입니다. 항아소심이지요. 4번 색감이 좋은 무명중투입니다. 5번 엽이 예쁜 무명중투입니다. 종자목입니다. 6번 주검두화 만물입니다. 7번 주검소심 동강입니다. 완전 최상작입니다. 1번부터 사이즈와 그리고 벌브 상태, 뿌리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 두화소심 1호라입니다. 엽이 깨끗하고 좋네요. 두촉 전진전진이고 자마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11에 0.65, 금액은 14만원입니다. 1호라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1호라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뿌리 4가닥이고요. 뿌리 끝으로 생장점도 다 살아있네요. 자마도 하나 보입니다. 엽도 깔끔하네요. 두화소심 1호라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종자목입니다. 2번 두화소심 1호라입니다. 초세가 아주 예쁘네요. 힘이 있어 보입니다. 엽이 굉장히 힘이 있네요. 전진 한쪽이고요. 그리고 신화가 포트 위로 올라왔습니다.
치수는 12에 0.65, 금액은 13만원입니다. 두화소심 1호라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1호라 뿌리입니다. 뿌리 세 가닥으로 좋습니다. 뿌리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고요. 뿌리 좋네요. 옆도 깔끔하니 좋습니다. 신화가 보시다시피 이만큼 자라있고요. 신화뿌리 하얗게 생장점 살아있어 잘 내리고 있네요. 1호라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3번 항아소심 황금소입니다. 초세가 아주 예쁘네요. 옆도 깨끗하니 좋고요. 황금소는 전국대회에서도 대상을 수상한 품종이지요. 세촉 전진전진이고 치수는 14.5에 0.7입니다. 금액은 27만원입니다. 항아소심 황금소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황금소 뿌리입니다. 뿌리 깨끗하니 좋습니다. 뿌리 건강하네요. 옆도 깔끔하니 좋고요. 신화가 조금 밑달렸네요. 항아소심 황금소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4번 무명중투입니다. 압성이 아주 좋고요. 변이 깔끔하니 좋습니다. 색감도 정말 좋네요. 초세도 아주 예쁩니다. 세촉인데요. 올 신화가 양쪽으로 두 촉입니다. 치수는 16에 0.7, 금액은 12만원입니다. 무명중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검지만 단단하고요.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옆도 깨끗하니 좋네요. 색감이 아주 좋네요. 무명중투 입실해서 배양해 보십시오. 5번 무명중투입니다. 녹대비가 아주 좋네요. 옆도 깔끔합니다. 두 촉이고요. 신화눈 하나 있고요. 벌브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11에 0.65, 금액은 55,000원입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신화눈도 하나 있고요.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옆도 깔끔하니 좋네요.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6번 주검두와 만물입니다. 전진촉 엽이 깨끗하고 좋고요. 두 촉이고 그리고 왕신화 눈이 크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 치수는 12.5에 0.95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30만원입니다. 주검두와 만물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전시회 출품도 해 보십시오. 주검두와 만물 뿌리입니다. 뿌리 깨끗하고 좋습니다. 아주 좋네요. 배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신화가 땡그라니 하나 붙어 있고요. 옆도 깔끔하니 좋습니다. 만물 입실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7번 주금소심 동강입니다. 추세가 아주 예쁘고요. 최상작이네요. 엽이 깔끔하니 좋습니다. 정말 좋네요.
작하고 벌브하고 완전 뿌리까지 최상입니다. 신화인 줄 알았는데요. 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내촉 전진전진이고요. 최상작입니다. 치수는 20에 1.0, 금액은 50만원입니다. 작도 좋고 벌브 상태도 좋고 뿌리도 좋고 그래서 내년에 꽃을 달아서 전시에 출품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배양해서 꽃 피워서 전시에 출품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동강 뿌리입니다. 와, 뿌리 최상입니다. 뿌리 끝으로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난석이 다닥다닥 붙어 있네요. 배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신화 하나 있고요. 여기 상작입니다. 내년엔 꽃이 달 것 같습니다. 동강 입실하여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12월 21일 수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7품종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작품이 되는 품종도 있고요. 종자목도 있습니다. 귀한 품종들 보시고 필요한 품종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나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댓글을 다시면 제가 늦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나 전화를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살짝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늘 감사합니다.